뭐지? 뭐 웅장해.
뭐야, 뭐야, 놀이공원이야? 엄청 웅장하다.
그녀에게 퐁당 빠졌수다 못 말리는 사랑꾼 라브라브 어부부입니다.
많이 약하신데 다리가? 괜찮, 괜찮은. 괜찮아, 어떡해. 어머, 힘이 없으셔. 저거 너무 티나는 거 아니야? 선배님, 선배님.
야, 끝!
안녕하세요.
끝! 끝!
나 많이 보신 분 같은데?
끝!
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그런데도 아직 난
아, 모습, 모습만 봐도 알 것 같은데?
너를 잊지 못하네.
너무 티나는 거 아니야, 근데?
어떻게 잊을까?
어떻게 몰라요?
어찌하면 좋을까?
와, 벌이 꼬일 것 같아, 벌.
세월 가도 아직 난 너를 못 잊어가네. 아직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나봐.
죄송한데 저 머리 스타일만 봐도.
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봐.
막걸리 좋아하실 것 같지 않아?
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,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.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.
선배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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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배님!